키줌바 campsite에서 3시간을 달려서 세렝게티 관문인 Naabi Hill Gate에 도착하면 점심 먹을 때가 됩니다. 가이드는 그늘에 있는 자리를 찾아서 준비해온 점심을 테이블에 펼쳐놓고 사라졌습니다. 사파리에 참여하는 여행자들이 맛있게 점심을 먹는 동안 가이드는 세렝게티 출입에 필요한 절차를 진행합니다. 내 생각에 탄자니아에서 가장 맛있는 음식은 사파리 셰프가 만들어준 음식이었습니다. 전통 방식의 음식인데도 거부감이 없었고요. 다른 나라에 온 사람들도 모두가 좋아하는 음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가이드는요, 음식을 입에도 대지 않았고 음료수만 한 잔 마시는데 내가 왜 그러냐고 물었더니 배가 부르면 졸음이 와서 안전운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이드의 아주 직업정신이 아주 투철한 거죠. 사파리 내내 나는 가이드의 배려로 그의 옆자리인 조수석에 앉게 해줬는데 3박 4일 내내 비포장도로를 달리는 여정에서 편안한 자리는 정말로 중요했습니다. 사파리에 참여하면서 좌석을 선택할 수 있다면 조수석 자리는 무조건 추천하는 최고의 자리입니다. 본격적인 사파리에 앞서서 가이드는 언덕 아래에 펼쳐진 세렝게티 평원을 가리키면서 평원 중간 지점에 있는 검은 띠는 영양인 누와 얼룩말 무리로 건기를 맞아서 마사이 마라 지역으로 이동하기 위해 군집해 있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나는 설마 그렇겠나 하면서 안 믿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평원을 40분 정도 달려 검은 띠에 점점 다가갈수록 검은 띠는 조그만 점들의 집합으로 보였고요. 더 앞으로 가면 조그만 동물이 모여있는 것으로 보이더니 마침내 거대한 누떼를 만났습니다. 거대한 동물 무리에서 어릴 적 외양간에서 들었던 소울음소리가 합창으로 들렸습니다. 영양은 소과의 일부로요. 날씬한 몸매, 긴 다리, 빠른 속도를 가진 초식 포유류를 지칭하는 겁니다. 소와 염소, 양들과 같은 과에 속한 동물그룹입니다. 울음소리가 소와 비슷한 것은 누와 소가 친인척 관계임을 고려하면 당연한 거죠. 아프리카에 있는 영양류는 이제 누, 가젤, 임팔라, 오릭스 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놈들은 왜 엄청난 규모의 무리를 이루고 있을까요? 이러한 현상을 설명하는 몇 가지 이론이 있는데요. 우선 혼자 또는 몇 마리만 있는 것보다 큰 무리를 이루면 사냥당할 확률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를 희석효과라고 합니다. 포식자가 하나의 먹이를 골라서 집중할 때 많은 수의 영양이 움직이면서 집중하기 어렵게 만드는 혼란 효과가 있고요. 집단 경계를 통해서 포식자를 사전에 탐지해내기에 무방비 상태에서 사냥당할 가능성이 줄어드는 집단적 경계 효과도 있습니다. 또한 무리 중앙은요, 포식자의 공격으로부터 항상 안전하기에 서로 중앙을 차지하려고 너도 나도 모여들어서 더욱 빽빽해지는 이기적인 무리 이론도 있습니다. 실제 무리를 이루는 누와 임팔라 등을 관찰한 결과 무리의 크기가 클수록 포식자의 사냥 성공률이 낮아지는 것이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마냥 당하고 사는 것처럼 보이는 초식동물도 나름의 전략이 있는 거죠. 얼룩말 두세 마리가 목을 얽고 나란히 선 채 휴식하는 신기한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동물에서는 볼 수 없는 행동인데 얼룩말이 목을 서로 얽거나 반대 방향으로 마주한 채 쉬는 이유는요, 사냥당하지 않으려는 전략입니다. 이렇게 하면 서로 반대 방향을 보기에 접근하는 포식자를 더 쉽게 파악할 수 있고 기온이 낮아지는 야간 동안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될 뿐 아니라 긴 목을 서로 기대서 근육의 긴장을 줄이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행동을 통해서 무리 내 사회적 유대감을 촉진하는 효과도 있다고 하네요. 무전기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한 가이드가 먼지를 날리면서 달려간 곳에는요, 사자들이 물웅덩이 주변에 널브러진 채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사파리 차량이 주변에 있음에도 아무 관심도 없이 편안한 모습이었지만은 곧 해가 질 무렵이면 사냥을 시작할 거라고 했습니다. 세렝게티의 누나 얼룩말 등 대형 초식동물이 넘쳐나는 우기는요, 사자들에게 축제 기간입니다. 사자들은 영역을 지키면서 살고 있기 때문에 우기 중에 영역 안으로 들어오는 대형 초식동물은 축복이죠. 이때 한 번의 사냥으로 무리 모두가 포식할 수 있는 대형 동물을 주로 사냥하여 살찌고요, 동물의 제왕으로서 품위를 지킵니다. 하지만 초식동물은 풀이 자라 있는 곳으로 이동하기에 건기가 도래하면 태도가 급변합니다. 우기에는 거들떠 보지도 않았던 소형 초식동물인 가젤, 임팔라를 사냥할 뿐만 아니라 홍멧돼지를 사냥하는 날이면 대박 맞은 거나 다름없고요. 심지어는 치타나 표범이 사냥한 먹이도 강탈하는 등 제왕의 체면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곤 한답니다. 이곳에서 희귀하고 재미있는 장면을 봤습니다. 평소 수사자는 무리를 떠나서 단독 생활하거나 수사자끼리 모여서 생활하고 무리의 리더인 암사자는 새끼를 곧잘 죽이는 수사자의 접근을 철저하게 차단합니다. 그런데 암사자와 수사자가 마주 바라보고 누워있을 뿐만 아니라 서로를 핥아주면서 마치 사랑하는 사람끼리 누워있는 듯한 장면이 보였습니다. 그러더니 짝짓기를 했습니다. 짝짓기는요, 20분 머무르는 동안에 2, 3회 이어졌어요. 신기한 것은 짝짓기가 끝난 때 암컷은요, 배를 뒤집은 채 뒹굴었는데 이렇게 하면 수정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하는 행동이라고 합니다. 사파리에 참여한 사람들은 서로 민망해서 아무 말도 안 했지만 이러한 장면은요, 쉽게 볼 수 없는 신기한 장면입니다. 암사자가 발정기가 되면 수컷 무리의 리더가 암사자를 찾아오고 짝짓기하는 며칠 동안 함께 있는다고 합니다. 사파리에 참여하는 여행자 대부분은요, Big 5로 알려진 코끼리, 사자, 버펄로, 코뿔소, 표범을 보기 원합니다. 이 동물들은 크기가 커서 Big 5로 불리는 것이 아니고요, 과거 동물 사냥이 허용되었을 무렵에 가장 위험하고 사냥하기 어려운 동물로 여겨졌기 때문에 붙여진 겁니다.
사자, 코끼리, 버팔로는 찾기 어렵잖아요. 심지어는 너무 자주 봐서 귀찮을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은밀하게 이동하고 찾기 어려운 곳에 숨어서 사는 표범과 인간의 지나친 사냥으로 개체수가 급격히 줄어든 코뿔소를 보기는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세렝게티에 서식하는 금문 코뿔소는요, 7, 80년대 귀한 약재로 소문난 뿔을 노린 밀렵으로 개체수가 급감해서 밀림이 우거진 일부에서만 발견되는데 세렝게티 전역에 약 50마리 정도뿐입니다. 탄자니아 세렝게티 면적이 약 1.5만 평방킬로미터로 서울시 면적의 3배인데 이곳에 50마리가 숨어있는 것을 발견하는 것은 모래 아래서 바늘 찾기만큼 어려운 겁니다. 하지만 응고롱고로 분화구에서는 가끔 볼 수가 있다고 하며 응고롱고로 편에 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Big 5만큼 인기 있는 치타를 찾아서 떠났습니다. 치타는 수풀 사이에 몸을 숨긴 채 임팔라 등에 몰래 접근한 다음에 폭발적인 속도로 사냥하는 동물인데요. 평소에는 혼자 생활하기에 찾기 어려운 동물 중에 하나입니다. 동료 가이드와 무전을 통해서 치타를 찾았으나 여러 번 실패한 가이드는요, 자신만의 비밀 포인트로 향했습니다. 그냥 멀리 보기에는 풀숲이었으나 그곳에 어미 치타가 새끼 치타들과 휴식 중이었습니다. 새끼들이 많이 자라서 얼마 지나지 않으면 성체가 될 듯 보였습니다. 전날 타랑기레 국립공원에서도 치타를 봤으나 멀리 있어서 자세히 볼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서는 가까이 볼 수 있었습니다. 치타가 있는 곳과 멀지 않은 곳에 누군가가 사냥한 것으로 보이는 이미 숨이 끊어진 영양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자칼 두 마리가 기회를 얻은 듯 다가왔지만 주변에 숨어 있을지도 모르는 대형 사냥꾼을 의식하면서 슬금슬금 자리를 떠나고요. 그 옆에 끈질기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흰등 독수리 세 마리가 저승사자처럼 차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느새 늦은 오후가 됐고 해가 지기 전에 야영지를 찾아서 텐트를 쳐야 했습니다. 야영지는 식사를 준비하는 공간만 별도로 있고 울타리를 비롯해서 야생동물의 접근을 막는 어떠한 장치도 없습니다. 공터에 텐트를 치고 야영하기에 바로 옆 숲에는 야생동물이 숨어있을지 모릅니다. 가이드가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텐트 밖으로 나갈 때 반드시 주의를 해라 라고 주의를 줬어요. 밤새도록 가까운 숲에서 나는 동물 소리가 들렸습니다. 으스스한 소리 때문에 잠 못 들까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면요, 걱정보다 피곤함이 더 크기에 꿀잠 잘 수 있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세렝게티 3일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 부탁합니다.